우리 안방은 이렇게 해가지고
가격은 안 비싸대요. 요즘은 가격은 저렴해요.
생각보다 아니면 가을 되면 그 그렇더라고요.
정상적인 정.
저 영주 무섬마을도 그렇더라고요.
어, 무성말도 그러고 뭐 저 하의 말은 유씨들.
예.
어? 이 집에 곡간은 또 강 여기 올 때 지금.
아, 차 타고 가야 되는가 보네.
여보세요?
예.
요 개인 개인 역사 하고 면하게 정일도 정일도 저 작은 집, 예, 작은 집이요.
예. 아. 음.
그래서 이런 다 서울 가 계시고 신마 이거는 보이면 이게 이제 그 문화예술관 공연 공연 또 일반 그 군에서 하는 그, 그 작은 음악 이런 데 공연하는 요 그림이 상당히 잘 나와요.
아. 예. 어, 작은 음악들. 문화 공연.
그죠? 촬영을 해놓은 거.
음.
그래서 전통 혼례도 여기서 하기도 하고요.
어, 그렇게.
일두고택하고 여기하고 주로 해요.
어.
네. 어, 별장처럼?
이제 이 마당, 마당 같은 풀은 우리가 관리해주고 있어요.
어, 마을에서 그치?
예, 예.
아,
노인들이 서비스를 못하니까
그러니까요.
일단 일반 러시아, 러시아.
아, 물이 시원해요. 맛있네, 사려네.
지금
일두 정여창 선생이 어떤 분이었던지
아, 시원하다. 안녕하세요, 영달씨.
세종 때 태어나시고 어린 시절 세종, 성종 때 주활동하셨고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연산군 세자
아, 허리 아프고.
예.
집에서 잘 지내죠?
스승도 하셨었고 사화 때 이렇게
집에서 잘 지내죠?
예, 너무 잘 지냅니다.
장행 백 대를 맞고 함경도에서 유배돼서 유배 가서 유배지에서 돌아가셨고 갑자사 때 부관참시 다시 간을 목에 한 번 더 치는 부관참시도 받으시고 아까 우리 여기에 대문 앞에 붙어있는 다섯 장의 정려표, 그 다음에 이렇게
예. 함경도 동. 개인들한테 예.
괜찮네.
이분을 모시고 있는 서원, 음, 여기 길 건너에 있어요.
남계서. 예, 예.
태국 강 건너. 이게 세계문화유산 유네스코에 올라갔거든요.
아, 맞다, 맞다.
음.
음, 그래서 이 서원이 유명한 서원에 지금 현재 일두 스님을 모시고 공양하고 있는.
여기 많았네.
엄청 턱이
저기 일본이 차를 가져가지 하루 종일 갔다가.
아, 차를 가져와요?
자, 조선 오백 년 역사에서도 성리학의 가장 뛰어난 선행 중에 한 분이신 일두 정여창 선생님도 있지만 그분은 이 다섯 분을 동방오행이라고 그러죠. 일두 정여창, 한원당 김경필, 정암 조광조, 해제 이현재, 퇴계 이황, 그렇게 다섯 분 동방오행이라고 그러고 성균관 서울의 문매에 배양신.
좀
음.
그러니까 아, 얼마나 큰 대학자신지 여기서 지금 소개가 다 돼 있는 것이에요. 서울 분들은 여기 청계산 성산하다 많이 봤다고 그러시고, 우리 조금 전에 보고 나온 사랑채 미니어처가 이렇게 이쁜 시도 이렇게 써져 있고.
음, 네.